네, 안녕하세요. 유부초밥입니다. 자, 오늘은 EOD 닭 농장 지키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옛날에, 진짜 옛날에 워크래프트의 닭농장 지키기라는 유즈맵이 있는데 그거랑 되게 비슷하더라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닭농장 지키기 EOD 해보겠습니다. 제발 이번에는 클리어까지는 못할 것 같아요. 네, 미리 <laughs> 말씀드리자면 클리어는 분명 못해. 그치만 클리어는 못해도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좀 중급, 한 중반 정도까지는 갈 수 있을 만큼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쉽지 않네요. 자, 우선은 파더를 일로 와서 이 거미 잡아줍니다. 거미를 잡게 되면 돈 2,000원을 주기 때문에 아주 좋은 친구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잡아주고요, 몽몽이로. 자, 이렇게 클릭하면은 예전에 제가 히드라 디펜스 때 말씀드렸죠. 클릭하면 잘 때린다고. 그런 것 같아요. 클릭하면 잘 때립니다. 그 다음에 우물이란 거 만들어주고요. 우물 만들면은 이제 닭이 생성되는데 <clears throat> 그 닭이 돈을 줘요. 그렇기 때문에 우물 먼저 만들어주고요. 우물 만들면 보너스를 한 마리 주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이렇게 시장이라는 것까지 건설해주고요. 시장에서는 닭도 뽑을 수 있고 돈을 가스로, 가스를 돈으로 이렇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걔는 이렇게 체력이 자동으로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좀 280 정도만 되면은 거미 잡는데 무리 없이 잡기 때문에 180까지 해주고요. 그 다음에 닭은 최대 15마리 처음에는 뽑을 수 있으니까 15마리 끝까지 뽑아줍니다. Insert 누르면 확인도 할 수 있어요. 자, 14마리죠. 닭 멍멍이도 체력 됐으니까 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구석진 대로 몰아줘야 돼요. 이게 아빠가 시간이 지나면은 무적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가스를 돈으로 바꿔서 <clears throat> 아내와 아들을 뽑아주고요. 자, 아내는 메딕이라서 치료가 가능하고 아들은 추가로 건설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다 건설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일시적으로 좀 몇 개 가능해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서 아들로 건설 바로 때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도망가요 또. 그러니까 이렇게 구석진 대로 몰아서 몰이사냥. 자, 총 8마리 있기 때문에 8분 전까지 열심히 열심히 돌아다녀서 잡아줘야 됩니다. 자, 여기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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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파더 호출. 어차피 늦었다. 너무 진작했어야 되는데. 그 다음 아들은 이게 다시 또 바꿔서 이게 중급 농가로 바꿔주면서 lumber mill이란 거 건설을 해줍니다. Lumber mill은 가스를 올려주는 거예요. 닭은 머니를 올려주고 lumber mill은 가스.
자, 그 다음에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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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주고, 요거 닭 수용력 증가를 하면은 아까 15마리가 한 개라 했는데 한 마리 더 뽑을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불안하니까 이것까지 중급 barrack, 아니 barrack을 지으면은 유닛 뽑을 수 있어요. 말 그대로. 네, 유닛 뽑을 수 있으니까 barrack까지 지어주고요. 그 다음에 인구수가 모자라니까 인구수까지 늘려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가스를 바꿔서 다시 또 lumbermill 계속 지어주고요. 좀 lumbermill 4개, 닭 20마리 있고요. 그 다음에 방벽 건설해주면서 초급 이거 고스트 뽑아주고요. 나와봐. 자, 뭔가 잘못 지은 느낌이에요. 그쵸? 한 칸 잘못 지었네요. 이건 뭐 나중에 부순다 생각하고요. 돈 얼마 안 하니까, 예, 얼마 안 하니까 괜찮습니다. 고스트는 6마리까지 뽑겠습니다. 6마리까지 뽑아주고, 하, 벌써 왔네요. 이거는 딱 짓지 말고 한 칸, 두 칸 정도 빼면 돼요. 한 칸, 두 칸 정도. Lumbermill 계속 지어주고요. 아주 혼자 지 혼자 나대다가 죽어요. 개 관리해줘야 됩니다. 혼자 나대다 죽은 경우가 많아서. 자, 이렇게럼 착착 지어주면 돼요. 어이, 착착. 딱 맞네요. 이렇게 지으니까. 다행이네. 딱 맞네. 그 다음에 바로 다음 테크 개인 방벽 머시기 이거 지어주고요. 자, 저걸 지어서 이 방벽을 조금 더 강화해 줄 겁니다. 5마리죠? 한 마리만 더 뽑을게요. 딱 16개도 맞습니다. 아주 딱 맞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같이 지어주고 방벽 쉴드 추가. 그러면 이제 방어력이, 쉴드 5가 생겨서 이 친구들한테 데미지가 1씩 박혀요. 쟤네들이 공격력이 7이기 때문에. 이제 공격력 좀 보자. 7이기 때문에. 그래서 방벽 5가 생겨가지고 이제 살짝 덜 받습니다, 데미지. 자, 이거는 쭉쭉 뽑아서 lumbermill은 28개까지 8개까지 뽑아주시면 되고요. 야야, 왔다. 그 다음에 메딕 mana도 찼을 테니까. 자, 이렇게 계속 지어줍니다. 지어주면서 이게 이케아도 건설해주면 되고요.
이케아 건설에서 이제 중급 barrack까지 만들어주면 중급 barrack에서 너프가 돼가지고 좀 이걸로 클리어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움직이는 포탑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 만들어가지고 해주면 되는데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언능 만들어줄게요. 방어력이 심각하게 너프를 당해서. 자, 여기서 아까는 미네랄을 가스로 바꿨는데 이제 가스를 미네랄로 바꿔주면서 lumber mill 쭉쭉 지어주고요. 자, lumber mill 여기까지 지금 28개 좀 넘죠? 깔끔하게 30개까지 지어줄게요. 그 다음에 이케아까지 이제 건설해주면 되고요. 얘가 지을 수 있나? 지을 수 있네요. 자, 이케아 건설 해주고요. 몽몽이는 얘가 부십시다. 부술 수 있나? 부술 수 있나? 다행히. 이케아 건설하면서 얘는 타워 관리소라는 게 있어요. 이것도 건설을 나중에 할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중급 딱으로 이제 얘를 만들 거기 때문에 좀 기다려주고요. 이게 5000 미네랄이거든요. 5000 미네랄에 3000 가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대네? 왔더 돈 날라갔다이. 반대로 업글하고 있었네. 네, 반대입니다. 3000 미네랄에 5000 가스예요. 왔다 이씨. <laughs> 반대로 생각하고 반대로 업글하고 있었는데. 자, 그 다음에 날렵한 늑대가 나왔어요. 날렵한 늑대 같은 경우는 체력은 몇인지 모르겠지만 공격력은 120이에요. 121에 12예요. 12. 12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사라 캐리건도 동일합니다. 12예요. 그 다음에 수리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방벽 강화소에서 방업을 5원만 해줍니다. 그러면은 1만 달해요. 동일하게. 여기까지만 해주면 되고요. 자, 대규모 농가가 건설되면은 이제 시장 규모 확장해서 중형닭까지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전에는 lumber mill을 우진장, 무진장 많이 지어주고요. 현재 35, 36, 37개이기 때문에 살짝 전진 배치 못 때리네요. 살짝 살쿵. 아, 이렇게 여러 명이서 때리면 아포. 자, 회복해주고요. 리페어를 좀 해줘야 됩니다. 이게 한 군데를 몰아서 때리면은 많이 아포. 자, 30, 40, 41, 41까지 되고요. 저 대규모 농가 다음에 초대규모도 있는데 그 이상은 업데이트가 아직 안 된 것 같아요. 그 이상은 아직 없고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
저게 완성되기 전까지 이걸 다 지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 44개. <gasps> 안돼! 괜찮아요. 밀리지 않습니다. 아직 다시 만들면 되니까. 네. 깜짝 놀랐네. 아, 깜짝이야. 자, 중급 농구도 뭔가 완성됐으니까 이제 시장 구매 확장해주면은 중형닭까지 구매 가능하고요. 자, 47, 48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남았는데 수리하러 가자. 아, 뭐야, 체력 많이 남았네. 자, 지금 49. 이제 마지막 50개. 어우, 오케이. 자, 그럼 수리해주고요. 다시. 아, 좀 그냥 그 다음 유닛을 뽑아야 되니까 다음 유닛을 뽑기 위해 중급 barracks까지 건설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급 다 뽑아야 되니까 얘가 3000, 왜 2250이에요. 그러니까 좀 바꿔서 일단 탱크도 뽑아주고요. 아니, 탱크도 뽑아주고요. 탱크 뽑아주면서 닭 수용력 증가를 아직 못했네요. 닭 수용력 증가해주고 넌 수리 좀 해주고. 터졌네 또. 아따, 그냥 툭하면 터지야. 자, 그럼 움직이는 포탑. 자, 방어력이 원래 이게 70이었는데 10으로 너무 심하게 아주 관짝행 들어가가지고 그게 좀 거시기 합니다. 좀 아쉬워. 그 다음에 중급닭 뽑아야죠. 중급닭 뽑아주고요. 중급닭. 가스가 넘치고 넘치니까 중급닭. 자, 그 다음 유닛은 공격력이 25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좀 조심해야 되고요. 오케이. 자, 인구수 지금 좀 여유로울 때 좀 뽑아주고. 자, 산에서 블러드 울프가 내려왔디요. 자, 수리해주고요. 아들로. 계속 뽑아야 되는데 안 뽑고 있었네. 그 다음에 방어력을 있는 대로 돈 업글 해주고요. 자, 어디를 칠까? 어디를 칠까? 어디를 칠까? 어디를 칠까? 여기를 치네. 수리해주고요. 자, 25입니다. 공격력. 마이 아포. 야야, 시즈 모드 뽑고 있죠? 자, 수리해주고요. 다시. 자, 보스는 또 공격 스킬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자, 바바바바방 터지죠? 그거 조심해야 됩니다. 어야. 자, 지금 몇 마리지? 중급 닭 더 뽑을게요. 뽑아주고. 나 아침이라서 말이 꼬이네.
자, 움직이는 포탑 하나 더. 서플라이즈 디팟 없다. 수리. 수리해주고, 요렇게로. 그 다음에 이거 더 뽑아야 되니까요. 방업도 때려주고요. 오케이, 뽑았대. 잡았어요. 자, 현재 방어력은 20이기 때문에 이 친구한테 딱 20딜 들어올 거예요. 아니, 딱 1딜. 자, 그럼 이제 늑대돌도 부셔야 되거든요. 늑대돌도 부셔야 되는데 지금 닭이 하나 모자라네. 자, 이렇게 하면 중급닭도 이제 25마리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장 규모 확장 한 번 더 하는 게 아니라 요거 닭 수용료 하나 더 올려주고요. 자, 드디어 영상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올려도 될 것 같아. <laughs> 이 정도 왔으면 됐어. 자, 그리고 이제 올려주면서 뭐시기야, 요거 5000에 3750. 자, 마지막 한 번 더 해주고 열심히 가스를 미네랄로 바꿔준 다음에 중형닭. 지금 중형닭 7마리, lumber mill 50개. 자, 이거 늑대돌도 부셔야 되거든요. 늑대돌 부시기가 쉽지 않네요. 늑대돌도 부셔야 되니까 유닛이 너무 많이 나온다. 툭하면 서플 부족하대. 서플, 얘가 서플을 지을 수 있으면 좋은데 서플을 얘가 지을 수 있네요. <laughs> 제 지어줄게요. 몰랐다 지을 수 있는지. 서플 지어주고요. 인구수를 많이 잡아먹어 저게. 자, 재물이 됩시다. 인구수만 차지 이 친구들. 아, 그리고 이거 까먹었다. 공업이 있습니다. 공업은 최대 4업이 끝이기 때문에 공업 빨랑빨랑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공격력이 19예요. 좋죠? 19. 조심해야 되고요. 아니, 아직까지는 1대1 들어오니까 괜찮고, 계속 뽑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 만들어 뽑았네요. 중급닭. 오케이, 중급닭도 뽑아주고요. 자, 영웅 저글링이 때문에 이제 70딜 나왔어요. 70딜. 아, 35딜이네요. 아직 35딜이고요. 저거 많이 아파. 자, 현재 자 30마리까지 다 뽑았습니다. 이 최대 닭 개수고요. 이제 이상은 닭 못 뽑아요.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모르겠어요. 이게 끝이에요. <laughs> 이 다음에 원래는 방어력 70이면 끌고 내려가가지고 저걸 이제 몸빵을 삼아가지고 뭐 그렇게 하는 건데, 아, 이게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방어력이 안 돼. 너무 약해.
너프만 오지게 당하고 버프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난이도가 안 그래도 높은데 더 높아졌어. 우선은 이거 다 부셔야 되거든요, 늑대들도. 자, 우선 방어력부터 찍어줄게요. 방어력부터. 방어력이 이제 현재 32, 이제 조금 아프죠. 그러면은 이제 전진을 스리슬쩍 한번 해봅시다. 전진을 한번 조금씩 해보면서 인구수. 자, 움직이는 똑같네 진짜 공격력이. 자, 저거 부서지게 되겠네요. 부서지겠네요 곧. 이건 얘네들 잡자. 자, 이거 부수면은 이제 추가 유닛이 나옵니다. 처음에는 1위가 나오는데 많이 안 아프죠. 자, 그러면은 이제 수리해주고요. 아이고, 또 서플리 오지게 부족하네. 뭐하니? 자, 일로 내려와서 시즈 모드. 이것도 내려와서 siege mode, siege mode. 알았어. 서플 좀 막 지어줄게요. 서플이 계속 부족하다. 뭐야? 아빠 죽기 직전이네. 자, 여기 있는 거 다 이제 풀게요. 자, 시즈 모드 정갈하게 아주 이쁘게 촉촉. 랠리 포인트 여기다 찍어주고요. 자, 늑대의 돌이 6개 이상 있으면 늑대가 몰려온대요. 괜찮습니다. 저희에게는 움직이는 포탑이 있어요. 개소리예요. 오지게 아파요. 수리. 그 다음에 이제 팩토리를 하나 더 늘려줄게요. 투팩 갑시다. 투팩. 투팩 가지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돈이 좀 많잖아요. 그러면은 사업규모 확장을 한 번 더 해서 다음은 대형닭이 있습니다. 대형닭도 있고 한 번 더 확장을 하면은 자이언트 닭이 있는데 자이언트 닭 뽑아볼게요. 이제 이 다음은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그냥 내 자대로 하는겨. 그냥 막 하는겨. 예. 그냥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깨면은 개꿀이고 못 깨면 뭐 못 깨는 걸로.
자, 이런 식으로 포탑이 뭉치는 것도 되네요. 가스를 좀 바꿉시다. 자, 좀 바꾸고 닭이 많으니까 소형 닭 하나 팔아서 자이언트 닭으로. 자, 치료회복 좀 해야겠다. 체력이 많이 없네요. 자이언트, 클릭이 잘 안돼. 아, 이게 클릭도 잘 안 되는데 이거 참. 자, 인구수 200 채우면 돼요. 인구수 200. 그 다음에 점점 유닛은 강한 친구들이 나오니까 특공대를 파견하는 게요. 자, 요거 부셔야 되니까요. 서플, 오케이, 서플. 난 사실 자이언트 닭 한 마리 있으면은 좀 잘 할 줄 알았는데, 그게 그거네요. 아, 근데 이쪽으로도 좀 쏠리네요. 아, 참 그게 좀 아쉬워요. 아들을 더 뽑을 수 있나? 한번 뽑아볼게요. 뽑을 수 있는지. 좋아요. 지금이 딱 맞는 것 같네요. 더 뽑을 수 있다. 오케이. 선 갑시다. 자, 이렇게까지 해주면은 수리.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뭐야 이거? 와이번. 내가 와이번 뽑았나? 아, 지금 아들이 엄청 많은데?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터졌어. 왔더. 자, 수리해주고요. 수리해주면서 지금 얘가 방벽이 공유하거든요. 같이 쭉쭉 올려줄게요. 자, 200까지 찍었습니다. 이제 서플 끝, 안 뽑아도 되고. 자, 현재 41이기 때문에 은밀한 늑대, 아까 제가 75라고 한 친구 있죠. 75 정도 이제 나왔고, 이 친구들 너무 적은데? 개체수가. 빠더리라서 가면 안 되고요. 자, 아들 함께 갑시다. 자, 그 다음 사냥을 구출해야 하기 때문에 사냥을 구출하러 갈게요. 왔더. 왔더. 지금 가면 안 되겠다. 보스 나오니까 안 갈게요. 와씨. 안돼, 망했어.
자, siege mode. Siege mode. 방어 오지게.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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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야, 안 눌려! 안 눌린다고! <laughs> 됐다. 터졌겠다. 아니, 안 터졌네? 이제 곧 터질 직전이네요. 수리수리. 안 돼. 아, 아빠인데, 이거. 7마리나 있는데? 아씨, 수리하자, 그냥. 수리해줄게요. 야, 죽었다. 오케이. 야, 뭔지 모르겠지만 수리는 해봅시다. 사냥도 구출해야 되거든요. 일단 사냥 구출하러 갈게요. 자, 사냥 구출하러. 얘 또 풀피가 돼서 도망간 거구나. 엄마도 2명 뽑을 수 있으면 좋은데 이게 안 된다 하더라고요. 아, 저기 어쌔신 울프가 저기 있어가지고. 자, 아빠 조금 게임 끝이에요. 아빠부터 일단 컨트롤 할게요. 죽을 것 같으면 내려야 되는데. 아, 사냥 어딨어? 밑으로 쭉 뽑아주고. 아, 안되네 이거. 사냥 where is. 아, 안돼! 아! 아, 씨. 사냥 저기 있네. 아, 저거 같은데. 아. 네, 아쉽네요. 이렇게 끝났어요. 아, 나 이렇게 끝날 줄은 몰랐는데. 네, 이렇게 끝났고요. 아, 네, 원래 이제 사냥을 구출을 못하면 어차피 패배여가지고 돌아다니긴 해야 되는데, 아, 이게 너무 좀 막 돌아다녔네요. 아, 이게 좀 그냥 내릴 걸 그랬어. 나 원래는 이제 내려가지고 좀 돌아다니면서 그 농가에서 아빠 호출을 써가지고 이제 불러 올려 했는데, 근데 그게 안 됐네요, 그렇게. 네, 아, 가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깨볼게요. 네, 그러면 다음에 봐요. 뿅!